네, 안녕하세요. 정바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분당 탑대우 현장이고요. 자, 전체 인테리어는 한성아이디 분당 수내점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영상 댓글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 현장은 기역자형 메인 주방과 넓은 아일랜드형 구조로 디자인을 했는데요. 자, 리바트 키친의 시그니처 모델인 L클래스 L100 화이트 모델과 어, 요즘 대세인 엘지 하이막스 오로라 비앙코 상판을 설치했습니다. 자, 리바트 L100 화이트는 타 브랜드 화이트 주방보다 더 밝은 화이트랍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비스포크나 오브제 등의 주방 가전과도 믹스 매치하기도 좋고요. 어, 홈카페 인테리어 하기에도 안성맞춤인 컬러랍니다. 자, 이 공간은 기존 다용도실을 확장한 공간인데요. 하부장은 분리수거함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드웨어를 설치해드렸답니다. 또 정수기를 놓을 수 있게 수도 설비 작업도 했습니다. 그래서 분리수거함과 홈카페 인테리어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공간이죠. 상판은 뒤턱 없이 깔끔한 이십사 티로 설치해드렸고요. 후드 역시 깔끔한 화이트 chimney 후드를 설치했답니다. 아무리 예쁜 주방이라고 해도 후드를 자칫 잘못 선택하면 투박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 하츠 화이트 후드는 현재 주방 디자인과도 너무 잘 어울리는 후드네요. 이제는 선택 아닌 필수가 돼버린 사각 싱크볼입니다. 어, 스텐 배수구는 어, 당연 담당자의 센스겠죠. 수전은 가성비 좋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오슬로 입수전입니다. 뭐 디자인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죠. 자, 지금 보시는 사각 싱크볼과 수전의 조합은 가성비 조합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자세한 정보는 정바트의 블로그에서 참고해주세요. 자, 일명 땅콩 선반으로 불리는 코너 인출 선반입니다. 자, 깊은 코너 구석까지 알차게 사용할 수 있고 수그리고 보지 않아도 돼서 마치 서랍처럼 편리한데 생각보다 비싸니까 빨리 닫아버렸습니다. 자, 영상 찍기 바로 직전에 오브제 냉장고를 설치했는데 저 부분은 소리에 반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물 마시러 나오셔서 괜히 놀라지 말라는 게 주의사항이라고 하네요. 자, 또 요즘 말 많은 오브제 식기세척기 자리를 확보해 놨는데요. 스텐 필러로 오브제가 예쁘게 마감될 수 있게 설치해 놨답니다. 또 주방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면서 주방 천정을 조금 내렸는데 덕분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면서 훨씬 분위기 있는 인테리어가 됐네요. 또 이제 후드 오른쪽에 비트 공간의 후드 설비도 천정으로 넘길 수 있어서 후드 박스 없이 단독으로 후드까지 설치할 수 있었답니다. 일석삼조의 효과죠. 또 아일랜드 사이즈가 꽤 크기 때문에 홈바형 아일랜드를 만들까 고민을 했는데요. 육 인용 식탁을 아일랜드에 붙여놓을 예정이라 굳이 홈바형 구조를 설치하기보다는 상부장이 없어서 자칫 부족할 수 있는 수납을 선택했답니다.
자, 이렇게 리바트키친 L 백 화이트로 깔끔하게 완성된 주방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델명이 궁금하거나 정바트에게 주방 인테리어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스마트폰으로 네이버 검색창에 골뱅이 정바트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